할렐루야. 기독교 교육방송입니다. 대표 김규임 목사입니다. 오늘 복된 성에 우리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은혜 받을 제목은 대속의 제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정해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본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제목은 대속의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이 땅에 오셔서 불쌍한 당신의 백성들을 바라보시고 눈물을 많이 흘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병자들과 가난한 자들과 눈물을 흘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우성치며 주여 도와주소서, 주여 도와주소서. 정신병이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간질병에 들렸습니다. 귀신이 끌고 다니며 물에도 던져버리고 불에도 던져서 이 아이를 타죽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실 수 있거든요. 이 아이를 고쳐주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답답하셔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무리 고쳐주려고 해도 그냥 허탕을 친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진정 할 수 있거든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어린아이에게 안수하시니 귀신이 떠나가고 그 아이가 멀쩡하게 됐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울부짖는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답답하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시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세상은 죄로 가득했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상황은 같습니다. 항상 즐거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시시각각 고통과 괴로움이 다가오기 때문에 사람들은 탄식하며 슬픈 노래를 많이 부르며 사는 이들이 가득한 이 세상입니다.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이런 찬송가도 있지 않습니까? 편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이 세상은 괴로움이 쉬지 않고 다가오지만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의 괴로움은 떠나가고 슬픔은 물러가고 우리의 질병은 떠나가고 우리의 삶의 고통은 다 사라지고 한없는 하늘의 기쁨이 우리에게 임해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된 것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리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입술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고 있는데 예수쟁이들은 뭐가 좋아서 이렇게 노래를 많이 불러? 예수쟁이들은 뭐가 그렇게 신이 나가지고 웃고 다녀? 바보들 아냐? 해벌레 하고 입을 벌리고, 아니 칠푼이들이 교회 많이 다니는 모양이지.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볼 수 있죠. 아닙니다. 우리는 진짜 기뻐서 웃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진짜 감사해서 감사의 눈물까지 흘리면서 찬송을 계속 부릅니다. 곡조 있는 기도인 찬송은 부르면 부를수록 마음에서 생수가 흘러나오고 기쁨이 충만해지고 잠시도 감사가 내 입에서 떠나지 않고 감사 감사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방송의 편집국장이신 홍성남 목사님, 스마일 홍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찬송 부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천주교에 다니다가 기독교로 옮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찬송을 부르다니까 천곡, 이천곡을 갖다가 계속해서 유튜브에 올리면서 또 어디 가든지 찬송을 하라고 시키면 너무 좋아서, 아, 이 교회는 날 찬송 안 시켜주나? 어느 교회 가든지 제단에 앞에 나가서 찬송 부르는 걸 그렇게 좋아해요. 우리는 찬송을 좋아해야 됩니다. 너무나 감사해서, 너무나 기뻐서, 너무나 주님의 그 큰, 큰 사랑에 감동스러워서 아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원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렇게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 찬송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우리 영혼에 죽어서 완전히 지옥 문 앞에 있는 인생들입니다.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는 저 세상에 자신있게 나는 천국 갈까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뭐 천국 있는지 만국 있는지 내가 알게 뭐야, 누구나 다 죽는데. 이와 같이 천국을 포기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왔으니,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어떤 존재입니까? 사탄이 됩니다. 사탄이는 죽이고 멸망시키고 저 지옥 밑창으로 끌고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지옥 백성들을 많이 만들어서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가서 가지고 짓밟으려고 괴롭히려고 항상 괴롭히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슬픔을 갖다 주는 것이 이 사탄의 영입니다. 이 사탄의 영에 붙잡히면 사람들이 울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사탄의 영에 침범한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요. 그 자들은, 사탄이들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불순종의 아들들이 누굽니까? 악한 천사들이에요. 마귀들입니다. 이 마귀들은 하나님 말씀을 싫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찬송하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아유, 예수 믿는 사람 왜 이렇게 시끄러우냐? 왜 노랫소리가 계속 이렇게 시끄러워? 그와 같이 불평을 하지 않습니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진노의 자녀는 왜 진노의 자녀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라 오라, 내 품 안에 와라, 천국 백성으로 살아라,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너희 조상 때부터 지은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겠다. 하나님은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성경 육십육 권의 엄청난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건만 그 말씀을 불순종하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면서 많이 가진 것이 부럽고 즐겁게 사는 것 같은 사람들이 부럽고, 그래서 사람들은 욕심껏 살아가는 겁니다. 육체의 욕심을 원하는 거. 많이 맛있는 것 좀 많이 먹고 그러려고 텔레비전만 틀면 왜 그렇게 먹는 프로그램이 많은지요. 이 세상의 삶은 먹다 죽는 거예요. 먹다 죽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먹고 죽다, 죽기 위해서 산다. <laughs> 이런 인생들 속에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든지 많이 먹고 많이 즐기고 많이 쌓아놓으려고 했던 그러한 육체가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것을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은 하나님 앞에 진노의 자녀라고 하는 말을 듣는 겁니다. 진노의 자녀.
과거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자양자지하면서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사람들만 보고 살던 우리들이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한테 실망을 당합니다. 배신을 당합니다. 그래서 의지할 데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면 살려주세요. 그러다가 교회에 나온 겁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 영혼이 죽었어요. 생기가 없어요. 죽음을 향해 달려가던 삶을 살아왔던 우리들이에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은혜는 거저주는 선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잘한 것도 없는데, 과거에 보니 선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상받을 만한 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인생들을 우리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어 긍휼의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어서 구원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의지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만 바라보면 우리 죄는 다 십자가 앞에 사라져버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그 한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일생 찬송하며 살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느니, 예수가 나 때문에 돌아가셨어. 예수가 불쌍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 오셨어. 여러 가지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 겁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내가 크게 잘나서 하나님 우리를 선택한 거 아니에요. 좋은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이 자식을 삼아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세요. 울부짖고 하나님을 불렀더니 우리는 모든 고통에서 절망에서 구원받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은 사람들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미리 선택한 거예요. 너는 흰옷 입은 자, 너는 안 되겠어. 아직 내가 생각해보지. 우리 하나님은 순서대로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와 같이 예수님 당신의 당시에 고통 중에서 울부짖으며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처럼 지금 현재의 사람들도 그와 같은 마음이 아니면 우리는 일어날 길이 없습니다. 연약한 육신의 몸은 모든 저주와 절망과 슬픔과 실패를 갖다주는 사탄에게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야, 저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하나님, 하나님 하는 그런 사람을 탁 찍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아무래도 너는 나를 믿어야 될 것 같다. 미리 정하신다 해서 순서대로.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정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십시다.
아멘.
선한 일을 한 것도 없고 아직도 죄 가운데서 헤매던 우리들을 선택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자신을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 덕분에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겁니다. 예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의 죄를 책임지시고 우리의 절망과 슬픔을 책임져 주시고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만 자랑할 뿐이요 내 자신은 자랑할 게 없습니다. 우리의 조상 때부터 흘러내려오는 죄의 피가 우리를 항상 유혹하기 때문에 우리는 순식간에 실수해서 넘어지고 죄 가운데 빠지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하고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회개 기도하고 지난날의 잘못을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때에 주님은 이 사순절 기간 안에 여러분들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 주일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날입니다. 그 입성하시는 날은 기쁨의 날이었습니다. 유대 백성들이 아, 그렇게 기적을 많이 일으키던 예수님이 여기 예루살렘 성에 오시는구나. 왕이 되러 오시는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닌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하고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목에서 지켜보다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오실 때 예수님 타신 그 나귀 발 앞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던졌어요. 유대 나라의 풍습은 나라의 위대한 사람들을 환영할 때에 그와 같은 풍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는데 그냥 입성하신 게 아니라 그분은 죽으러 들어가신 겁니다. 다음 주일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제물 되시러 들어오는 그 날이, 들어가시는 그 날이 우리는 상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들어가신 그날을 기억하는 종려주일입니다. 하늘나라의 왕으로서 제 많은 이 땅의 왕국에 들어가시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우리 모두 호산나 할렐루야 주님을 환영하는 종려주일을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에 아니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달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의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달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성일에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물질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순식간에 덮쳐오는 환난과 고통과 눈물의 일들을 주님이 모두 다 청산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은 더 많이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성도들을 깨끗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예물마다 주님께서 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 기독교 교육방송에 예배에 동참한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